선생님, 저와 게임 한번 하시겠습니까? 선생님, 딱지치기 해보셨죠? 저와 딱지치기를 해서 이기시면 엄청난 상품을 드리겠습니다. 반대로 제가 이기면 저에게 10만 원을 주시면 됩니다. 선공을 양보하겠습니다.
나중에 딴소리 하면 안 된다. 콜.
돈이 없으세요? 그럼 몸으로 때우시면 됩니다.
몸으로요?
뺨 한 대에 10만 원 까드립니다.
내놔 이 자식아. 빨리 일로 와. 아니 이것은 붉은기 진정의 최고라는 부활초 쌈무 패드 더 주세요. 더 없나요? 쟁여놓게.
선생님, 리바이탈 라인을 모두 만나실 수 있는 곳입니다.